아이고, 이거 언제 다 정리하냐 진짜. 머리 아프네. 학! 시작했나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제가 잠시 딴 생각을. <laughs> 네, 2025년 9월 11일 목요일 들어 띠떼끼야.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꽉 막힌 영어 귀를 확 시원하게 뚫어드릴 호스트 스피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어 소리의 그 미묘한 비밀부터 그 안에 숨겨진 원어민의 생각까지 속속들이 파헤쳐드리는 expert speaker입니다.
네, 저희 들어 띠떼끼야는요. 뭐 단순히 영어를 이렇게 해석하고 끝내는 그런 수준이 아니고요.
그렇죠.
왜 우리는 영어를 들으면 어? 이거 아는 단어인데 왜 안 들리지? 하게 되는지 그 근본적인 이유를 파헤쳐 보고요. 어떻게 하면 영어의 소리랑 그 의미를 동시에 또 빠르고 정확하게 우리 뇌 속에 차곡차곡 누적시킬 수 있을지 이걸 함께 연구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맞습니다. 이게 많은 분들이 경험하셨을 텐데 영어 듣기라는 게 결국에는요, 눈으로 읽고 이해하는 속도, 그러니까 해석 속도를 넘어서기가 참 어렵거든요.
아, 그렇죠. 읽는 게 느리면 듣는 건 더 안 되는.
바로 그겁니다. 근데 우리는 종종 그 단어 하나, 숙어 하나의 뜻을 막 떠올리려고 뇌의 에너지를 다 써버려요. 그러다 보니까 정작 그 문장 전체가 주는 의미의 흐름, 그 맥락을 놓치는 거죠.
맞아요. 단어 뜻만 생각하다가 뭔 내용인지 다 까먹고.
네, 그러다 보니 결국 아, 안 들린다 이렇게 느끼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진짜 고민 많이 했잖아요. 어떻게 하면 우리 뇌에 너무 부담 주지 않으면서 그러면서도 영어의 의미를 효과적으로 착착 파악할 수 있을까?
네, 사실 답은 좀 쉬운 데 있을 수도 있는데 또 너무 쉬우면 재미가 없으니까.
그쵸. 재미없으면 뭐 집중이 안 되죠. 학습의 핵심은 재미, 그리고 그 재미에서 오는 집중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애기들 생각해보면 딱 답이 나오잖아요. 애기들은 세상 모든 게 다 신기하고 재밌으니까 엄마가 하는 말 하나하나에 엄청 집중하거든요. 스펀지처럼 쏙쏙 빨아들이죠.
글자도 모르고 뭐 세상 경험도 없는데.
그렇죠. 근데 부모님 중 한 분이 외국인이면 또 자연스럽게 외국어를 하잖아요. 걔네들이 뭐 머릿속으로 글자를 떠올리겠어요? 장면을 떠올리겠어요?
그러게요. 뭘까요, 도대체?
그러니까요. 뭘 떠올리면서 언어를 습득하는 걸까? 저희는 이런 아주 근본적인 질문에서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하면 영어를 좀 재밌게 접하고 자연스럽게 익힐 수 있을까 그 방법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은요, 우리 한국어랑 확 다른 그 영어의 어순 있잖아요.
아, 어순 중요하죠.
그리고 또 한국어에서는 주어를 휙휙 생략해버리는데 영어는 꼭 주어를 명확하게 밝혀줘야 하는 거.
이게 어떻게 우리의 영어 듣기를 방해하는지 실제 대화를 통해서 한번 들여다볼 겁니다.
네, 예를 들어서 아, 그녀 말이 잘 안 들려서 미치겠네. 이걸 영어로 좀 자연스럽게 하려면 I can't hear her 이렇게 할 수 있단 말이죠.
오, 완전 다르네요. 우리말은 그녀의 말이 주어 같은데 영어는 내가 주어네요.
그렇죠. 이게 언어마다 세상을 보고 표현하는 방식이 달라서 그래요. 그래서 뭐 완벽한 문법, 완벽한 문장을 구사해야 한다는 부담감보다는요. 의미를 전달하는 핵심 덩어리, 저희가 계속 강조하는 chunk, chunk. 이 chunk 위주로 영어를 이해하고 사용하는 훈련이 중요합니다.
듣기랑 말하기 둘 다요?
네, 둘 다요. 그래야 훨씬 효과적이죠. 그리고 또 하나, 동사가 막 현재, 과거, 부정 이렇게 빠르게 변하잖아요. 그 형태를 딱 듣는 순간 바로 인지하지 못하면 또 문장의 의미를 따라가기가 어렵거든요. 이 점도 오늘 좀 짚어볼 예정입니다.
아, 기대됩니다. 그럼 오늘 저희가 깊이 파고들 대화, 그 배경부터 좀 설명해 주시죠. 네, 때는 바야흐로 지금으로부터 꽤 오래됐습니다. 2009년이고요.
2009년, 아, 노무현 전 대통령 서거하신 해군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장소는 아주 활기가 넘치던 서울 동대문, 그 신발상가 A동 뒤편입니다. 전국 각지로 나갈 신발 박스가 그냥 산더미처럼 쌓여있는 그런 곳이죠.
아, 그리고 여러분, 이건 완전 다른 얘기인데요. 혹시 경기도 파주에 그 리치타운 하우스라고 빌라 아세요? 거기 106동 302호가 요즘 외국인들 사이에서 난리랍니다.
네, 빌라가요? 왜요?
뭐 워낙 성스러운 곳이라 그런지 다들 그 야당역에서 내려서 찾아간대요. 요즘 K컬처, 한류의 대세는 야당역이다. 이런 말까지 나올 정도라니까요.
와, 야당역이 hot place군요.
근데 이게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건 순전히 한류의 힘 때문이지 뭐 절대 그 근처에 술집이 많아서 그런 건 아니라고 다들 그렇게 강조하더라고요. 아무튼 오늘 저희가 들려드릴 이 동대문 이야기는요. 정말 100% 실화입니다. 절대 뻥 아니에요. 한국 땅에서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네, 강소 감사합니다. 이 실화의 주인공은 당시 29살 아주 평범한 대한민국 청년 엄철진 씨입니다.
엄철진 씨.
그리고 상대는 우연히 그곳을 지나가던 20대 금발의 미국인 여성 제시카 씨입니다.
네. 상황은 이렇습니다. 산더미 같은 신발 박스를 제시카 씨가 막 신기한 듯이 구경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하필 그녀의 스웨터 어깨 쪽에 실밥 하나가 이렇게 삐죽 풀려나와 있었던 거죠.
아, 운명적인 실밥이네요.
그렇죠. 그걸 발견한 우리의 엄철진 씨가 진짜 엄청난 용기를 쥐어짜내서 제시카 씨에게 말을 거는 바로 그 결정적인 순간의 대화입니다.
와, 용기가 대단합니다. 자, 두 사람의 짧지만 아주 강렬했던 첫 만남, 과연 어떤 대화가 오갔을지 궁금하시죠? 먼저 전체 대화를 한번 쭉 들어보시겠습니다. 제가 엄철진 씨 옆에 전문가님께서 제시카 씨 역할로 읽어드릴게요.
Excuse me, your passion is good, but
Oh, yes. Oh my gosh, a loose thread. Thank you. I didn't even notice it. What is this place that has so many boxes?
this is Shoes Mountain. Korea shoes go to the world.
Shoe Mountain. That's a cute way to put it. I'm Jessica. It's my first time in Korea.
I'm 엄철진. Welcome to Korea. You like Korea?
Yes, very much. The city has so much energy, which is something I really love. You seem to have a lot of energy too.
No, I'm no energy. My exercise in dream. <laughs>
You exercise in your dreams. That's hilarious. Do you work here with the shoes?
Yes, my job very hard, but I'm strong man.
I can see that. Well, thank you for saving my sweater, Cheoljin. It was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ing you, Jessica. Have a good Korea day.
자, 대화의 첫 문장부터 한번 차근차근 뜯어보겠습니다. 엄철진 씨의 그 역사적인 첫 마디였죠. Excuse me. 네, 번역하면 실례합니다입니다. 다시 한번 들어보시죠. Excuse me. 이건 뭐 너무 기본적인 표현이죠. 모르는 사람한테 말을 걸 때 쓰는 일종의 정중한 신호 같은 거예요.
네, 노크 같은 거죠?
그렇죠. 이걸 들으면 영어권 사람들은 그냥 아, 이 사람이 나한테 뭔가 할 말이 있구나 하고 자연스럽게 인지를 합니다. 그리고 주의를 기울이게 되죠. 뭐 특별히 복잡한 의미는 없고요. 그냥 상대방의 주의를 환기시키는 사회적인 약속 같은 겁니다.
네, 그 말을 들은 제시카가 바로 반응하죠. Oh, yes. 번역하면 오, 네 정도가 될 텐데요. 다시 들어볼까요? Oh, yes. 여기서 oh는 약간 어 하는 놀람, 예상치 못했다는 그런 감정을 살짝 나타내고요. Yes는 무슨 일이시죠? 네, 말씀하세요. 이런 의미로 상대방의 말을 기다리는 반응이죠.
그렇죠. 갑자기 누가 말 거니까 살짝 놀라면서도 네, 용건이 뭐죠? 하는 느낌.
네, 영어권 사람들은 이걸 들으면 아, 네, 듣고 있어요. 무슨 일로 부르셨어요? 하고 자연스럽게 받아들입니다.
자, 이 첫 번째 대화 주고받기에서 기억에 딱 누적시켜야 할 중요한 표현, 바로 이겁니다. 실례합니다. Excuse me. 자, 다음. 엄철진 씨가 진짜 용기를 쥐어짜내서 말을 이어갑니다. Your fashion is good. But. 네, 번역하면 당신의 패션은 좋습니다. 하지만 이죠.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Your fashion is good. But. 여기서 보면 영어가 막 유창하진 않다는 게 느껴지죠? 근데 중요한 건 뭐다? 소통하려는 의지.
그렇죠.
일단 칭찬. Your fashion is good. 이걸로 대화의 물꼬를 딱 튼 다음에 진짜 하려던 말, 그 실밥 얘기 꺼내기 전에 but 하고 잠시 뜸을 들이는 거죠. 일종의 전략입니다.
아, 빌드업이네요.
네. 듣는 제시카 입장에서는 내 패션이 괜찮다고? 근데 하지만 뭐지? 뭔가 다른 할 말이 있나 보네 하고 자연스럽게 다음 말을 기다리게 만드는 그런 효과가 있죠.
칭찬으로 시작해서 상대방의 경계심을 살짝 누그러뜨리려는 시도라고도 볼 수 있겠네요. 자, 이번 표현에서 기억에 누적시킬 중요한 표현은 바로 이겁니다. 패션이 좋다. Fashion is good.
자, 엄철진 씨의 말과 또 실밥을 이렇게 떼어주려는 듯한 행동을 보고 제시카가 보인 반응입니다. 들어보시죠. Oh my gosh, a loose thread. Thank you. I didn't even notice it. What is this place that has so many boxes? 네, 번역하면 어머나, 실밥이 풀렸네요. 고마워요. 전혀 몰랐어요. 이렇게 상자가 많은 이곳은 뭐 하는 것이에요? 입니다. 다시 한번 들어보시죠. Oh my gosh, a loose thread. Thank you. I didn't even notice it. What is this place that has so many boxes? 와, 여기서 제시카의 반응을 보면 여러 감정이 막 섞여 있는 게 느껴지죠. 일단 oh my gosh, 이건 뭐 어머나 세상에 정도의 놀람, 약간의 당황감 이런 걸 표현하는 감탄사고요.
네, 그렇죠.
그리고 바로 a loose thread 하면서 문제를 딱 인식하고 이어서 thank you로 고마움을 바로 표현합니다. 근데 여기서 핵심은 I didn't even notice it 이 부분 같아요.
아, 전혀 몰랐다.
네, 정말 전혀 눈치채지 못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강조하면서 고마움을 더 크게 만드는 거죠. 그런 다음에 이제 자기 문제는 해결됐으니까 눈앞에 펼쳐진 광경, 그 산더미 같은 신발 상자에 대한 호기심, What is this place that has so many boxes? 이걸로 자연스럽게 화제를 전환합니다.
네. 영어권 사람들은 이 말을 들으면 아, 진짜 몰랐는데 알려줘서 고맙구나. 그리고 이 많은 상자들 여기 도대체 뭐 하는 곳이지? 하고 명확하게 이해할 겁니다.
우리가 영어를 들을 때 단어 하나하나 해석하면 뇌가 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의미 단위로 묶어서 덩어리로 이해해야 뇌 부담도 줄고 의미 파악도 빨라지거든요.
맞습니다. 덩어리 학습.
첫 번째 chunk는 바로 a loose thread입니다. 이건 명사 덩어리, 즉 명사구인데요. 왜 덩어리냐? A, 하나의 라는 관사, loose, 풀어진, 헐거워진 라는 형용사, thread, 실 라는 명사. 이 세 단어가 딱 합쳐져서 풀어진 실밥 하나라는 구체적인 대상, 하나의 의미 단위를 만들기 때문이죠. 이 덩어리를 그냥 통째로 인식해야 합니다. 자, 따라해 보시죠. A loose thread.
A loose thread.
A loose thread. 네, 이 chunk를 활용한 예문 한번 들어볼게요. I found a loose thread on my shirt. 내 셔츠에서 풀어진 실밥을 발견했다.
Pulling a loose thread can unravel the whole thing.
풀어진 실밥을 당기면 옷 전체가 풀릴 수도 있다. 다음 chunk는 didn't even notice it 입니다. 이건 동사 덩어리, 즉 동사구죠. Did not, 하지 않았다, 과거 부정에다가 강조하는 부사 even, 전혀 붙여도, 그리고 동사 notice, 알아차리다, 목적어 it, 그것. 이게 딱 결합해서 그것을 전혀 알아차리지 못했다는 아주 강력한 부정을 나타내는 의미 덩어리가 됩니다.
네, 그냥 didn't notice it 보다 even이 들어가서 정말 꿈에도 몰랐다는 느낌을 확 살려주죠.
그렇죠. 따라해보세요. Didn't even notice it.
Didn't even notice it.
그는 그녀의 머리 스타일 변화조차 알아차리지 못했다.
She walked past me, but she didn't even notice I was there. 그녀는 내 옆을 지나갔지만 내가 거기 있는 것조차 몰랐다.
그리고 문장 맨 끝에 that has so many boxes 라는 부분이 붙어 있잖아요.
네, 관계대명사절이죠.
네, 이게 뭐냐면 영어권 사람들이 말을 할 때 앞에 나온 명사, 여기서는 this place죠. 여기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인 정보를 덧붙여서 설명하고 싶을 때 아주 자연스럽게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이곳은 뭐 하는 곳이에요? 라고 물어본 다음에 그냥 아무 곳이나 묻는 게 아니라 저기 저렇게 상자가 산더미처럼 쌓여 있는 바로 이곳 말이에요 라고 부연 설명을 덧붙이는 느낌인 거죠.
맞아요. This place has so many boxes. 이곳에는 상자가 아주 많다. 라는 정보를 this place 뒤에 착 붙여서 한 문장으로 말하는 거죠. 이게 뭐 문법적으로 관계대명사 절이라고 하지만 실제 대화에서는 이렇게 자연스럽게 정보를 덧붙이는 방식으로 흔하게 쓰입니다. 설계된 문장처럼 보일 수 있지만 아니라는 거죠.
네, 이번 문장에서 꼭 기억에 누적시킬 중요한 표현입니다. 전혀 몰랐어요. I didn't even notice it. 상자가 많은 이곳, this place that has so many boxes. 자, 여러분, 벌써 저희 이야기의 한 25% 정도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와우.
시간 빠르네요.
네, 지금까지 내용을 잠깐 요약해드리면 2009년 동대문 신발상가 뒷골목에서 우리의 주인공 엄철진 씨가 우연히 만난 미국인 여성 제시카 씨의 스웨터 실밥을 발견하고 어색하지만 용감하게 말을 걸었죠.
네, 용감했죠.
제시카는 깜짝 놀라면서도 고마워했고 바로 주변에 산처럼 쌓인 신발 상자들에 대해서 호기심을 보이며 질문하는 장면까지 저희가 살펴봤습니다. 자, 오래 방송 들으셨으니까 삶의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얘기 하나 해드릴게요. 제 친구 중에요, 운동 진짜 싫어하는 애가 하나 있거든요.
저 같은데요?
<laughs> 근데 누가 운동 좀 하라고 잔소리하면 꼭 이렇게 대답한대요. MK옹, 운동은 꿈에서 한다. 네, 정말 대단한 의지죠. 꿈에서라도 꾸준히 한다니. 뭐 칭찬해야 할지 어떨지 아무튼 그렇다고 합니다.
자, 제시카가 물었죠. What is this place? 여기 뭐 하는 곳이냐? 여기에 대한 엄철진 씨의 답변입니다. 아, 정말 창의적이에요. 들어보세요. This is Shoe Mountain. Korea shoes. Go to the world. 네, 번역하면 여기는 신발 산입니다. 한국 신발 세계로 갑니다. 이거죠. 다시 들어보세요. This is Shoe Mountain. Korea shoes. Go to the world. 와, 진짜 산더미처럼 쌓인 신발 상자를 보고 즉석에서 Shoe Mountain 이라고 이름 붙인 순발력 대단하지 않습니까?
인정합니다. 센스 있네요.
그리고 이어서 Korea shoes, go to the world 라고 외치면서 한국 신발이 전 세계로 수출된다는 사실을 그 나름의 자부심을 담아서 표현하고 있어요.
이걸 듣는 제시카 입장에서는 아, 신발이 진짜 산처럼 쌓여 있다는 뜻으로 Shoe Mountain이라고 했구나. 귀엽고 재밌네. 아, 여기가 한국 신발 수출하는 곳이구나 하고 아주 직관적으로 이해했을 겁니다. 문법은 좀 틀려도 의미 전달에는 전혀 문제가 없죠.
네, 의미 전달이 중요하죠.
여기서 주요한 chunk는 바로 to the world입니다. 동사 go, 가다 하고 방향을 나타내는 전치사구 to the world, 세계로. 이게 딱 합쳐져서 세계로 가다, 세계로 뻗어나가다, 뭐 세계 시장으로 진출하다 이런 의미를 만드는 덩어리입니다.
아, K-pop 해주할 때 많이 쓰겠네요.
그렇죠. 제품이든 아이디어든 문화든 뭐든 간에 국제적으로 쫙 퍼져나가는 상황을 설명할 때 아주 유용하게 쓰이는 덩어리입니다. 따라해보세요. Go to the world.
Go to the world.
Go to the world. 예문입니다. K-pop groups now go to the world with their music. K-pop 그룹들은 이제 그들의 음악으로 세계로 뻗어나간다.
Many small businesses dream to go to the world with their products. 많은 소규모 산업체들이 자사 제품으로 세계 시장에 진출하기를 꿈꾼다.
네, 이번 문장에서 기억에 누적시킬 중요한 표현은 바로 이겁니다. 세계로 가다. Go to the world.
자, 엄철진 씨의 이 huge mountain 발언, 제시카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들어보시죠. Shoe mountain. That's a cute way to put it. I'm Jessica. It's my first time in Korea. 네, 번역하면 신발 산이요. 귀엽게 표현하시네요. 저는 제시카예요. 한국은 처음이에요. 입니다. 다시 들어볼까요? Shoe mountain. That's a cute way to put it. I'm Jessica. It's my first time in Korea. 와, 엄철진 씨의 그 예상치 못한 창의적인 표현, shoe mountain이 제시카한테는 굉장히 신선하고 재밌게 들렸던 것 같아요.
네, 반응이 좋네요.
그 증거가 바로 That's a cute way to put it 이 반응이죠. 이 표현은 상대방이 쓴 단어나 표현 방식이 참 귀엽다, 재치 있다 이렇게 칭찬할 때 쓰는 말입니다.
아, 알아두면 좋겠네요. That's a cute way to put it.
네. 그리고 이 긍정적인 반응에 이어서 아주 자연스럽게 I'm Jessica라고 자기소개를 하고 또 It's my first time in Korea 라면서 자신에 대한 정보, 한국 첫 방문이라는 정보를 딱 줍니다. 덕분에 처음에 약간 어색했던 분위기가 확 사라지고 훨씬 부드럽고 친근한 분위기가 만들어졌어요.
그렇죠. 이름도 알려주고 처음 왔다고 하니까 대화가 이어지기 좋죠.
네, 여기서 chunk 하나 분석해 볼게요. A cute way to put it. 이건 명사구, 명사 덩어리입니다. 왜 덩어리냐? A, 하나에 plus cute, 귀여운, plus way, 방식, plus to put it. 그것을 말하는 표현하는
이 네 부분이 착 합쳐져서 그거 슈즈 마운틴이라는 표현을 말하는 귀여운 방식이라는 하나의 완성된 의미 단위를 이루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put이 말하다, 표현하다란 뜻으로 쓰인 거군요.
맞습니다. Put이 놓다 말고도 말하다, 표현하다, express라는 의미로 정말 자주 쓰입니다. 이 덩어리를 통째로 기억해두면 아주 유용해요. 따라해보세요. A cute way to put it.
A cute way to put it.
A cute way to put it. 예문 들어갑니다. He didn't say he was angry, but that was certainly a strange way to put it. 그가 화났다고 말하진 않았지만 확실히 이상한 표현 방식이었다.
Is there a more polite way to put this?
이것을 좀 더 공손하게 표현할 방법이 있을까요?
네, 이번 문장에서 기억에 누적시킬 중요한 표현입니다. 귀엽게 표현하시네요. That's a cute way to put it.
한국은 처음이에요. It's my first time in Korea. 네, 어느덧 저희 이야기의 딱 절반, 50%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와우, 엄철진 씨의 그 재치 있는 슈즈 마운틴 작명이 제시카의 웃음을 빵 터트렸고 덕분에 제시카가 먼저 자기소개를 하면서 분위기가 확 풀렸죠. 실밥 하나로 시작된 만남이 점점 흥미진진해지고 있습니다.
네, 점점 재밌어지는데요.
자, 방송 시작한 지 좀 됐으니까 슬슬 목도 풀 겸 노래 한 곡 듣고 와야겠죠? 지금은 2025년이지만 우리의 마음은 어디에 가 있다?
2009년 동대문.
그렇죠. 2009년 동대문 뒷골목에 가 있으니 바로 그해 2009년에 대한민국을 그냥 완전히 뒤흔들어 놨던 그 노래 소녀시대의 Gee입니다. 하지만 오늘은 아주 아주 special하게 제가 충청도 버전으로 직접 개사해서 불러드리겠습니다. 자, 박수.
와, 기대됩니다.
와뛰어 와뛰어 아이고 겁나게 반짝반짝 눈이 부셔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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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깜짝깜짝 놀래부레쇼. 오오오오오 아이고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어쩔 어쩔 몰라요. 아유 님만 보면 막 가심에 떨려와요. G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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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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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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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baby 오메나 참말로 멋있어요. 눈을 뜰 수가 없네요. 심장이 막 두근두근 되는데 얼굴이 빨개져 버렸쇼. 네가 내 쪽으로 슬슬 걸어오는디 아 넘나 떨려갖고 어찌할 줄을 몰라요. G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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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baby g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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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baby. 아따 노래 한 곡 뽑았더니 그냥 성령이 아주 가득 찼습니다. 이게 다 하나님의 뜻입니다. 관세음보살.
아, 네, 잘 들었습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요. 제시카가 먼저 자기소개를 했으니까 이제 엄철진 씨 차례죠. 바로 응수합니다. I'm 염철진. Welcome to Korea. You like Korea?
네, 번역하면 저는 엄철진입니다. 한국에 오신 것을 환영해요. 당신 한국 좋아요? 이거죠. 다시 들어보시죠.
I'm Yum Chuljin. Welcome to Korea. You like Korea?
네, 제시카가 이름을 밝히니까 자신도 I'm 염철진 하고 이름을 딱 말해주고요. 이어서 Welcome to Korea 하면서 한국 방문을 환영하는 아주 따뜻한 인사를 건넵니다.
네, 기본적인 매너죠.
그리고 바로 You like Korea? 라고 질문을 던지는데 뭐 문법적으로는 Do you like Korea? 이게 더 정확하겠지만 상대방에 대한 관심 그리고 한국에 대한 호감을 묻는 그 마음은 충분히 전달되죠. 영어권 사람들은 이걸 들으면 아, 이 사람 이름이 엄철진이구나. 나를 환영해주네? 그리고 내가 한국을 좋아하는지 궁금해하는구나 하고 명확하게 이해할 겁니다. 짧고 간단하지만 소통의 기본 요소, 자기소개, 환영, 질문 다 갖췄어요.
훌륭합니다.
이번 문장에서 기억에 누적시킬 중요한 표현은 바로 이겁니다. 한국에 오신 것을 환영하여. Welcome to Korea.
자, 엄철진 씨가 물었습니다. 한국 좋아해요? 여기에 대한 제시카의 대답입니다. 아주 긍정적이네요. 들어보시죠. Yes, very much. The city has so much energy, which is something I really love. You seem to have a lot of energy too. 네, 번역하면 네, 아주 많이요. 이 도시는 에너지가 넘쳐서 정말 좋아요. 당신도 에너지가 넘치는 것 같아요. 입니다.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Yes, very much. The city has so much energy, which is something I really love. You seem to have a lot of energy too. 와, 그냥 yes가 아니죠. Yes, very much 라고 대답하면서 한국에 대한 호감을 아주 강하게 표현합니다.
네, 아주 좋아한다는 거죠.
그리고 그 이유로 the city has so much energy, 도시가 에너지가 넘친다는 걸 꼽고 있어요. 여기서 the city는 아마 서울이겠죠. 동대문이니까. 근데 여기서 딱 끝나는 게 아니라 콤마 찍고 which is something I really love 라는 부분을 싹 덧붙입니다.
아, 또 나왔네요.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
네, 이 콤마 뒤에 which는요. 앞에 말한 the city has so much energy 라는 그 사실 전체를 받아서 그리고 그 점, 도시가 에너지가 넘친다는 거, 그게 바로 내가 진짜 좋아하는 점이다 라고 부연 설명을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영어권 사람들은 이렇게 앞문장 내용에 대해서 자기 생각이나 느낌을 덧붙일 때 콤마랑 which 쓰는 거 아주 자연스럽게 생각해요.
네, 대화할 때 생각을 이어가면서 덧붙이는 느낌이군요.
그쵸. 미리 짜놓은 문장이 아니라 그리고 마지막으로 도시의 에너지를 칭찬한 뒤에 그 에너지가 엄철진 씨한테서도 느껴진다면서 You seem to have a lot of energy too 라고 칭찬으로 자연스럽게 마무리합니다. 와, 센스 있죠. 상대방에 대한 긍정적인 피드백으로 대화를 아주 부드럽게 이어가네요.
네, 대화 잘하네요, 제시카.
이번 문장에서 기억에 누적시킬 중요한 표현입니다. 도시 에너지가 넘쳐서 정말 좋아요. Something I really love, referring to the energy. 당신도 에너지가 넘치는 것 같아요. You seem to have a lot of energy too. 네, 이제 이야기의 4분의 3 지점, 75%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와, 엄철진 씨의 따뜻한 환영 인사에 제시카가 한국, 특히 서울의 그 넘치는 에너지가 정말 마음에 든다고 화답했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엄철진 씨에게서도 그런 에너지가 느껴진다 라고 칭찬하는 아주 훈훈한 장면까지 살펴봤습니다. 분위기가 정말 좋아졌어요.
네, 훈훈하네요.
자, 오래 들으셨으니까 또 삶에 도움될 만한 이야기 하나 들려드릴게요. 이건 제 얘기는 아니고요. 어디서 주워 들은 건데요. 만원 지하철에서 사람들한테 막 밀리고 끼이다 보니까 어느 순간 자기 발이 땅에 안 닿더래요. 너무 빽빽해서.
어우.
그럴 때 있죠. 순간 어, 내가 지금 공중에 떠 있나? 하고 엄청 심각하게 고민했다는 거예요. 그러다 문득 어릴 때 아빠가 자기를 보면서 맨날 넌 뭘 해도 참 붕 뜬다고 했던 말이 딱 생각나더랍니다.
아, 타이밍이 절묘하네요.
그래서 속으로 막 외쳤대요. 아빠, 저 지금 이렇게 효도하고 있습니다. 아빠 말씀대로 아주 붕 떴어요. 라고요. 네, 이런 웃픈 사연도 있다고 합니다.
자, 에너지가 넘쳐 보인다는 칭찬을 들은 엄철진 씨. 이번엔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이게 겸손인지 유머인지 한번 들어보시죠. No, no, I'm no energy. My exercise in dream. 네, 번역하면 아니, 아니요. 저는 에너지가 없어요. 제 운동은 꿈속에서 해요. 입니다. 다시 들어볼까요? No, no, I'm no energy. My exercise in dream. 제시카가 칭찬하니까 no, no 하면서 손사래 치듯이 강하게 부정을 하죠. 그리고 I'm no energy라고 말하는데 뭐 문법적으로는 I have no energy 이게 더 자연스럽겠지만 나는 에너지가 없는 존재다 이 의미는 충분히 전달됩니다.
하하, 강력한 부정이네요.
근데 여기서 안 끝나죠. 결정타. My exercise in dream. 운동은 오직 꿈속에서만 한다. 이 재치 있는 농담.
아, 아까 그 친구랑 똑같은데요?
그러게요. 이것도 뭐 I exercise in my dreams 라던가 My exercise is done in dreams. 이게 더 자연스럽겠지만 짧고 간결하게 핵심 의미는 딱 전달했죠. 심지어 이때 막 코 고는 신용까지 했다고 하니까 영어 실력과는 별개로 유머 감각, 순발력 이건 정말 뛰어난 것 같습니다.
인정합니다.
영어권 사람들은 이걸 듣고 아, 칭찬을 곧이곧대로 안 받고 겸손해하면서 재치 있는 농담으로 받아치네. 유머러스한 사람이군 하고 긍정적으로 생각할 겁니다. 이번 문장에서 기억에 누적시킬 중요한 표현은 바로 이 농담이죠. 꿈속에서 운동해요. My exercise in dream. 더 자연스럽게는 I exercise in my dreams.
자, 엄철진 씨의 이 꿈속 운동, 농담.